자, 이번 시간은 공유결합과 금속결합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이 뭘 공부를 해야 되냐면 공유결합의 형성 과정, 공유결합 물질의 성질, 또 금속결합의 특징과 이런 물질의 성질, 여러 가지 물질들을 또 결합의 종류와 관련지어서 분류하는 것까지 해야 될 게 굉장히 많은데, 다행히도 어, 이 앞에 있는 이 공유결합은 우리가 통합과학 시간 때 이미 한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복습한다라고 생각하고 하면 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이 앞 시간에 이온 결합에 대해서 먼저 배웠습니다. 그렇죠? 자, 이온 결합을 배웠고 지금 공유 결합을 배우게 되는데, 이온 결합은 어, 주로 금속하고 비금속하고 이렇게 결합된 형태가 이온 결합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게 되면 뭐 산화 마그네슘 볼까요? 엠지오. 이거 보면, 자, 마그네슘은 금속이죠. 산소는 비금속. 자, 이렇습니다. 자, 이런 물질들이 어떻게 이온결합이 잘 형성되냐? 금속은 전자를 잘 잃고요. 비금속은 전자를 잘 얻어요. 그래서 전자를 요렇게 주고 나면 얘는 양이온, 얘는 음이온 되니까 서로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결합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공유결합은 지금 배우게 될 어, 공유결합은 비금속 원소끼리 만나요. 자, 비금속 원소는 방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전자를 잘 얻어, 전자를 잘 얻어. 그럼 서로 서로 전자를 다 얻기만 하려고 하는 그런 경우예요. 근데 누군가가 줘야 얻는데 비금속끼리밖에 없으니까 어, 주는 녀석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서로 어, 전자를 공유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어떻게 해서든 옥텟 규칙을 만족시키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공유, 전자를 공유해서 옥텟 규칙을 만족시켜서 안정한 전자 배치를 이루는 이런 결합을 공유 결합이라고 하고요. 자, 지금 여기 예시로 나와 있는 것이 수소 분자인데요. 자, 수소 원자, 수소 원자는 이 옥텟 규칙을 만족하려고 하면은 얘가 비활성 기체와 같은 전자 배치가 돼야 되거든요. 이게 비활성 기체의 전자 배치가 안정한 전자 배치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어, 이 수소 근처에, 주기율표상에서 수소 근처에 비활성 기체라고 하면 헬륨이라고 할 수 있는데, 헬륨의 전자 배치랑은 안 맞죠. 헬륨의 전자 배치가 되려면 전자가 두 개가 있어야 됩니다. 두 개. 그래서 서로 하나하나를 공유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보게 되면 요쪽에 있는 이 수소 원자가 마치 전자 두 개가 있는 헬륨과 같은 전자 배치가 되는 거죠. 헬륨과 같은 전자 배치, 헬륨과 같은 어, 자리가 없네요. 전자 배치를 가지게 되는 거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헬륨과 같은 전자 배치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안정한 헬륨과 같은 안정한 전자 배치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온결합이 형성되는 것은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비금속 원소끼리 만나는 경우인데, 우리가 주로 다루는 비금속 원소가 어떤 것들이 있냐? 수소, 탄소, 질소, 산소, 플로린 이런 것들이 어, 비금속, 우리가 주로 다루는 비금속 원소들입니다. 자, 이런 비금속 원소들이 공유결합 형성할 때, 자, 여기 예시가 나, 나와 있네요. 자, 수소와 플로린이 만났습니다. 자, 수소는 전자 한 개를 가지고 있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얘가 비금, 그 비활성 기체와 같은 전자 배치를 가지려고 하면 전자 몇 개가 되면 되겠어요? 두 개. 누구와 같은? 헬륨과 같은 전자 배치를 가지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전자를 한 개 더 얻어와야 되겠습니다. 전자를 이렇게 마이너스 동그라미로 한번 표시해 볼게요. 자, 이렇게 전자를 하나 더 얻어와야 됩니다. 자, 플로린 같은 경우에는 전자가 전체, 전체 전자가 음, 전체 전자가 몇 개죠? 아홉 개죠. 원자 번호 구 번이니까 전자도 똑같이 아홉 개 있었다. 자, 그런데 자, 이 근, 그 플로린 근처에, 주기율표상에 플로린 근처에 비활성 기체는 누구, 누굽니까? 네온이 있죠. 네온. 네온과 같은 전자 배치 되려면 전자가 총 열 개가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되려면 전자 하나를 더 얻어와야 되네요. 전자 하나를 더 얻어와야 돼. 그러다 보니까 얘도 하나 얻어오고 얘도 하나 얻어와야 돼. 그럼 어떻게 한다? 서로 공유한다. 요렇게 공유하게 되죠. 자, 요렇게 <clears throat> 전자 두 개를 공유합니다. 전자 두 개를 전자쌍 한 개로 취급할 수 있죠. 그래서 전자쌍 한 개를 공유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소와 플로린 사이에는 공유결합, 아, 전자쌍 한 개를 공유하게 되는데, 이렇게 공유하게 된 결합을 단일 결합이라고 합니다. 단일 결합. 여기 있어요. 전자쌍 한 개를 공유하면 단일 결합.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요것도 통합과학 시간에 <clears throat> 했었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산소 원자와 산소 원자가 만났는데, 산소 원자는 전자가 총 여덟 개 있습니다. 자, 그럼 얘도 열 개가 되면 네온과 같은 전자 배치를 가지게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전자 두 개가 더 있어야 되겠네요. 전자 두 개가 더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쪽에 있는 산, 산소 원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전자 여덟 개가 있는데 얘도 열 개가 되, 돼서 네온과 같은 전자 배치를 가지려면 전자 두 개를 더 얻어와야 됩니다. 근데 서로 서로 얻을 수 없으니까 이거 얘 두 개, 얘 두 개를 서로 서로 공유하게 되는 거죠. 자, 요렇게 공유하게 되면 지금 전자를 네 개를 공유하게 되는 거죠. 그럼 전자쌍의 입장에서 보면 전자쌍은 두 개를 공유하는 겁니다. 전자쌍 두 개를 공유하는 경우에 이중결합이라고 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전자쌍 두 개를 공유하는 경우에 이중결합이라고 한다.
자, 여기 경우는 질소인데 질소는 전자가 일곱 개죠. 그럼 얘도 열 개가 되기 위해서는 돼서 네온과 같은 전자 배치를 가지려고 하면 전자를 하나, 둘, 세 개를 얻어와야 되겠네요. 그렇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자 일곱 개니까 열 개가 돼, 돼서 네온과 비슷한 전자 배치를 가지려면 전자 세 개를 얻어와야 되는데 서로서로 세 개씩 세 개씩 공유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전자쌍은 몇 개를 공유하게 되는 거죠? 전자쌍은 세 개를 공유하는 상황이다. 자, 요럴 때는 삼중결합이라고 한다. 자, 전자쌍 세 개를 공유하는 경우에 삼중결합이라고 한다. 여기까지가 통합과학 시간 때 배웠었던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앞에 플로린, 산소, 질소 살펴봤는데 탄소를 볼까요? 탄소. 자, 탄소의 경우에는 원자가 전자가 네 개입니다. 자, 옥텟 규칙을 만족하려고 하면 가장 바깥 전자 껍질에 전자가 여덟 개가 돼야 되니까 전자를 얘는 탄소인 경우에는 전자를 하나, 둘, 셋, 네 개를 얻어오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네 개를 얻어오기가 참 애매하, 그러니까 주는 녀석이 없으면 공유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탄소 원자인 경우에, 탄소 원자인 경우에는 전자 네 개를 공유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예시로 나와 있는 것이 메테인 보겠습니다. 자, 메테인은 여기 가장 바깥 전자 껍질에서 탄소가 원래 갖고 있었던 전자는 하나, 둘, 셋, 네 개였어요. 근데 이 네 개를 수소와 공유하면서 수소로부터 전자를 네 개를 또 공유받는 거죠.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총 여덟 개의 전자, 총, 어, 전자쌍으로 보면 네 개의 전자쌍을 공유하게 되는 거예요. 수소 각각 네 개와 각각 하나씩 공유하게 되는 겁니다. 자, 요렇게 했더니, 자, 이 헬륨의 입장에서 보면 누구와 전자 배치가 같아졌습니까? 자, 요 수소의 입장에서는 어, 헬륨과 같은 전자 배치가 됐죠. 안정한 전자 배치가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 탄소 입장에서는 누구와 같은 전자 배치 됐나요? 네온과 같은. 네온과 같은 안정한 <clears throat> 전자 배치가 됐습니다. 이거 잘 안 나오네. 네온과 같은 전자 배치가 됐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자, 요 옆에 보면 이산화탄소가 나오게 되는데, 자, 여기서도 자, 탄소는 원자가 전자가 네 개입니다. 네 개 중에서 요렇게 두 개, 요렇게 두 개를 탄소가 제공하고, 산소는 요렇게 두 개, 이쪽에서도 이 산소가 두 개, 요렇게 전자를 제공하면서 이 부분에서 전자 쌍 두 개가 공유가 됐고요. 그럼 이 부분에 이중결합이 나타나는 거죠. 이중결합. 여기에도 이중결합이 나타나겠네요. 요렇게 공유결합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자, 공유결합의 형성과 에너지를 보게 되면 이거는 <clears throat> 앞에서 이온결합 형성과 에너지에서 이야기한 것과 거의 똑같습니다. 자, 지금 수소 원, 수소 분자가 형성되는 과정을 어, 설명을 해볼게요. 자, 여기 있는 어, 이 펜 뚜껑이 수소 어, 원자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어 서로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자, 요런 상황이 지금 상호작용이 없다 했는데 요때 에너지를 영으로 취급을 해볼게요. 요때 영, 에너지를 영으로 취급하고 이게 조금만 가까워지면 이제 서로 상호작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게 지금 여기에요. 이렇게 했더니 얘 서로 서로 조금 당기는 힘이 생겨요. 자, 그 당기는 힘은 요 부분에서 설명할 수 있어요. 여기에 전자나 이 원자, 핵 이런 부분이 서로 서로 어, 잡아당기는 힘이 가까워져 있으면 생길 수 있는데 그거에 의해서 에너지가 조금 낮아진다. 자, 에너지 낮아지게 되면 조금 더 안정해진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더 가까워지면 더 안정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더 가까워져서 이렇게 거의 이제 붙는 상황까지 만들어진 거죠. 이때가 에너지가 가장 낮다. 에너지가 가장 낮다. 가장 안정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거보다 더 가까워지게 되면 겹쳐지게 되는 거죠. 겹쳐지면 안에 전자, 전자끼리 막 반발을 하고 막 그런 어, 핵과 핵 사이에도 반발하고 이렇게 되니까 에너지가 굉장히 높아진 불안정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 싶어 하지 않는다. 좀 약간 떨어져서 요렇게 되고 싶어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때의 <clears throat> 핵간 거리가 얼마냐? 칠십사 피코미터가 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수소의 경우에는 가장 안정할 때 수소 분자에서 핵간 거리는 칠십사 피코미터일 때가 가장 안정하다. 이 값은 여러분들 외우는 값은 아닙니다. 외우는 건 아니에요. 이 값을 결합, <clears throat> 결합 길이라고 결합 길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공유 결합을 형성하고 있는 분자에서 그 두 원자 핵 사이의 거리를 결합 길이라고 하고, 수소의 경우에는 칠십사 피코미터다. 이때가 가장 안정한 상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공유결합 물질의 성질 아주 중요합니다. 공유결합 물질의 성질. 자, 일단 공유결합 물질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분자들이다 라고 생각하세요. <clears throat> 이렇게 분자, 분자로 이루어진 고체 물질들을 분자 결정이라고 해요. 분자 결정. 예를 들면 얼음, 드라이 아이스, 아이오딘, 나프탈렌 이런 물질들 분자 결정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어떤 성질이 있는지를 살펴보게 되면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이 고체나 액체 상태에서 전기전도성이 없다. 별표할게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거는 앞에서 나왔었던 부분이야. 예를 들어서 설탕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설탕. 고체에서도 액체에서도 전기전도성이 없다. 그 다음에 요거 약간 이상한 부분이 하나가 있어서 요거 좀 지우도록 할게요. 이온결합 물질은 뭐, 아니, 공유결합 물질이 물에 잘 녹지 않는 것처럼 나와 있는데 꼭 그런 건 아니겠습니다. 요거는 지우, 지우겠습니다. 지우고 분자 사이에 작용하는 인력이 약한 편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음, 드라이 아이스가 지금 여기 있습니다. 여기 보면 <clears throat> 여기에 탄소가 있고 산소 두 개, 그러니까 씨오투가 이렇게 있는 거죠. 자, 요거를 요 모습을 옆에다가 하나 그려보면 요거를 조금 요렇게 생긴 거예요. 지금 이게 씨오투. 아까 이게 이중결합이기 때문에 선을 두 개를 끈 거죠. 음, 자, 요렇게 돼 있는 요 부분에 탄소와 산소 사이 이거는 공유결합이야. 근데 공유결합은 아주 강해요. 잘 안 끊어집니다. 강한 공유결합. 여기도 마찬가지. 음, 요거는 강한 공유결합이에요. 그런데 요 옆에 또 이산화탄소가 또 있죠. 고체가 달, 되려면 여기 이런 이산화탄소가 여기도 있고 옆에도 있고 이런 것들이 서로 막 붙어 있는 거야. 붙어 있어요. 그러면은 요렇게 이산화탄소, 요렇게 이산화탄소가 서로 이제 붙어 있는 건데 이 사이에 분자와 분자 사이에 서로 잡아당기는 힘이 있을 거겠죠? 그러니까 붙어 있겠죠? 자, 요거는 사실은 약해요. 근데 약한 분자 사이에 인력에 의해서 결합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는 쉽게 끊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얘가 끊어지면 어떤 상황이 되냐? 얘가 분자가 떨어져 나가고 분자가 떨어져 나가고 얘네들이 사실 기체로 떨어져 나가 버리게 되는 거예요. 얼음의 경우에는 액체로 떨어질 수 있지만 얘는 또 바로 기체가 돼버려요. 그렇게 어, 기체가 되고 또는 액체가 되고 그래서 쉽게 그렇게 될 수 있다. 온도가 높지 않아도 어, 쉽게 액체와 고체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얘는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낮은 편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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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유결합 물질인데 녹는 점이 굉장히 높은 물질이 있어요. 이런 물질들 공유결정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면 어떤 것들이냐? 여기 있는 흑연, 다이아몬드 같은 거예요. 자, 이거는 어떤 특징이 있냐? 이 약한 분자 사이 인력이 없어. 얘네들은 분자가 아니에요. 분자가 아니야. 그럼 약한 분자 사이 인력이 없고 전부 다 계속 공유결합으로만 다 이루어져 있어. 아까 얘기했지만 공유결합은 아주 강한 거예요.
강한 공유결합으로만 이루어져 있으니까 끊기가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어렵겠죠. 공유결합을 끊기가 어려워. 그래서 얘를 끊어야지 녹을 수가 있는데 잘 안 끊긴다. 그러다 보니까 녹는 점이 매우 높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어, 공유결합 물질들 중에서 원자들이 공유결합으로 그물처럼 연결되어 있는 결정. 여기 앞에 계속을 써볼까요? 그물처럼 계속 연결되어 있는 이런 결정들을 공유결정이라고 하고, 대표적인 예로 다이아몬드나 흑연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흑연은 아주 중요한 성질이 하나가, 흑연은 공유결합 물질인데 전기전도성이 있는 걸로 유명하죠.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금속 결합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금속 결합. 자, 앞에서 이온 결합, 아이고, 잘 안 보이는데 왜? 이온 결합, 그 다음에 공유 결합, 금속 결합. 지금 이제 배우게 되는데, 어, 아까 얘기했지만 이온 결합은 금속과 비금속이 만난 경우, 공유결합은 비금속, 비금속 만난 경우, 금속, 금속결합은 금속과 금속이 만난 경우, 같은 종류의 금속들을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금속 원자와 금속 원자가 만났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사실 우리가 여기 장신구, 뭐 알루미늄 박, 구리 전선인데 딱 봐도 얘네들이 금속인 건 금방 티가 나죠. 금속인 거 왜 티가 나냐? 그냥 딱 봐도 반짝반짝한 그런 광택을 갖고 있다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또 어떤 특징이 있냐면 금속은 두드릴수록 얇게 펴져요. 얇게 펴지는 거. 마치 어, 부침개 붙이듯이 넓적하게 붙이는 전, 붙인 전, 부, 음, 김치전처럼. 음, 물론 그 한자로 그건 아니, 아닙니다만은 전성이라고 해요. 전성. 자, 그리고 이게 이제 중요한 건데 금속은 고체 상태에서도 전기전도성이 있다. 고체. 그리고 액체도 돼요. 액체 상태에서도 전기전도성이 있는 것으로 아주 중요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금속 결정은 어떻게 해서 형성이 되는지를 살펴볼게요. 금속 결정은 어, 일단 금속 원자는 아까 앞에서 나왔는데 전자를 쉽게 줄 수 있어요. 전자를 쉽게 줄 수 있는 이유는 이온화 에너지가 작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전자를 쉽, 쉽게 주고 양이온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양이온. 그러면 이 떨어져 나온 전자는 어떻게 되냐? 떨어져 나온 전자는 바깥쪽으로 완전히 나가버리는 게 아니고 그 주위를 맴돌아요. 맴도는데 구속 안 돼 있어. 그러니까 한 원자에 구애받지 않고 마음대로 막 돌아다닐 수 있어요. 이 전자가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다.
이 전자를 자유전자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자유전자라고 이야기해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 그림이 나와 있는데 요거를 보면서 여기에 원래는 요렇게 이렇게 합쳐서 하나의 원자였어요. 원자였는데 요거 하나가 잘 떨어져 나와요. 떨어져 나오는데 얘가 요 주변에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막 마음대로 돌아다닐 수 있는 거죠. 요렇게. 그걸 지금 요렇게 표현해 놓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 전자가 떨어져 나, 나오고 나면 그 부분은 양이온이 되는 거죠. 이렇게 금속 양이온이 되어 있는 것은 옆에 있는 이 자유전자와 서로 잡아당길 수 있어요. 요렇게. 여기 있는 자유전자는 요, 여기 있는 금속 양이온과만 잡아당기는 게 아니고 요거 요거끼리에도 서로 또 잡아당기죠. 요렇게 잡아당기고 요렇게 잡아당기고 요렇게 잡아당기고 요렇게 잡아당기고 요렇게 잡아당기고 이런 식으로 계속 어, 잡아당기는 어, 서로 인력이 요렇게 계속 연결돼요. 요렇게 금속 양이온과 자유전자 사이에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전체가 다 결합되어 있는 형태, 요것을 금속 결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금속 양이온과 자유전자 사이의 정전기적 인력에 의한 결합을 금속 결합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금속들은 어떤 특징이 있냐? 아까 이야기했었던 부분이에요. 어, 금속의 여러 가지 특성. 자, 근데 이게 다 자유전자 때문에 나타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특징이 있냐? 첫 번째, 특유의 광택이 있다. 아까 얘기했었죠. 딱 보면 금속인 거 아니다. 자, 그건 왜 그러냐? 자유전자가 외부에서 온 빛을 흡수했다가 다시 그대로 방출하기 때문에 우리가 봤을 때 아, 굉장히 강한 빛으로 반짝반짝하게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 금속은 잘못하면은 그 뜨거운 데 올려놓으면 금방 어, 전체가 뜨겁게 되죠. 높은 열 전도성을 갖고 있습니다. 자, 요거 이 번. 그 다음에 전기도 잘 통하죠. 삼 번. 자, 이런 것들은 역시 자유전자가 쉽게 이동할 수 있어서 열이나 정, 그 전하를 잘 전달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열 전도성도 높고 전기 전도성도 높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 앞에서 이야기했었던 부분이랑 또 겹치는데 가늘게 실처럼 뽑을 수 있어요. 이걸 연성이라고 합니다. 연성. 자, 요게 사 번. 그리고 종이처럼 넓게 펼칠 수 있다. 아까 나왔죠? 김치 전 붙이는 것처럼 전성이라고 해요. 오 번. 자, 요렇게 될 수 있는 건 왜 그러냐? 사실 어, 소금 같은 경우에 망치로 두드리면 어떻게 돼요? 금방 부스러지죠. 왜 부스러지는지 앞에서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금속은 요렇게 두드리게 되면 어, 이 금속 양이온이 이동할 수 있어요. 근데 요 부분이 플러스 플러스끼리 이제 밀어내게 되면 떨어져 나오는데 그 사이에 자유전자가 중간에서 계속 연결해줘요. 자유전자는 계속 돌아다닐 수 있으니까. 그래서 계속 이 사이를 연결해 주다 보니까 이렇게 찌그러진 상태로도 계속 모양을 어, 이 깨지지 않고 계속 유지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가늘게 뽑을 수도 있고 얇게 펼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 결정들을 여러 가지를 배웠는데 어, 네 가지를 배웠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네 가지를 좀 정리해서 분류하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백이십사 쪽에 보면 자료 해석 해보기가 있는데 여기에 염화나트륨, 설탕, 다이아몬드, 구리 얘네들의 어, 특성, 성질이 여기에 적혀 있어요. 자, 여기서 어, 중요한 부분만 체크를 한번 하고 갑시다. 여기 보면 얘네들 중에서 녹는 점을 봤을 때, 자, 이거 얘는 되게 높은 편인 것 같죠? 근데 요거는 별로 안 높죠? 백팔십오 도는 우리가 쉽게 얻을 수 있죠. 요거는 녹는 점이 낮다. 자, 요런 특징이 있어요. 설탕은 요런 다른 애들에 비해서. 자, 그리고 전기전도성이 항상 제일 중요합니다. 전기전도성. 자, 여기 구리 같은 경우에는 고체에서 전류가 흐른다. 고체에서 전류가 흐르는 거 얘밖에 없죠. 그치? 어, 요런 거. 자, 이 구리 같은 경우에는 화학결합을 금속결합을 하게 됩니다. 요런 고체 물질들을 뭐라고 하냐? 금속 결정이라고 해요. 금속 결정. 자, 그리고 염화나트륨과 설탕의 전기전도성은 통합과학 시간 때 했었던 내용이죠. 자, 염화나트륨은 고체에서는 전류가 흐르지 않는데 수용액에서는 전류가 흐른다. 앞에서 통합과학 시간도 있고 앞에서도 했었어요. 자, 요런 거 이온결합 물질들의 특징이죠. 이온결합으로 되어 있고 이런 물질, 이런 고체 물질들을 이온결정이라고 해요. 설탕의 경우에는 고체에서도 전기가 통하지 않고 수용액에서도 전기가 통하지 않는다 했습니다. 자, 이런 설탕과 같은 물질은 화학결합의 종류가 공유결합이에요. 공유결합. 자, 그런데 요거 공유결정하면 안 됩니다. 공유결정 아니에요. 얘도, 얘도 공유결합하고 있어요. 다이아몬드도 탄소, 탄소가 계속 공유결합하고 있습니다. 끝없이. 아까 계속이라는 글자를 적었죠. 자, 요거 요거 둘 다 공유결합인데 이게 성질이 달라요. 자, 설탕 같은 경우에는 공유결합하지만 분자로 이루어져 있는 분자 결정이었고요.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에는 어, 분자라고 할 수 없고 어, 원자, 원자가 계속 끊임없이 공유결합하고 있는 얘가 공유결정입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그렇게 해서 결정은 그것을 구성하는 입자와 화학결합의 종류에 따라서 이온결정, 분자결정, 공유결정, 금속결정으로 나눌 수가 있고요. 그것을 여기에 분류하는 게 약간 만화처럼 나와 있는데, 자, 여기 있는 건 얘는 어떤 걸 어, 표현했느냐면 금속 양이온 주변에 요렇게 지금 색깔이 약간 어, 주황색으로 돼 있는 거 있죠? 요게 전자들이 막 이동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겠고, 얘가 금속 결정입니다.
금속 양이온과 자유전자에 의한 어, 정전기적 인력 때문에 나타나는 금속 결합으로 된 그런 결정입니다. 요거는 양이온, 음이온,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점점 교차가 되어 있죠. 요거는 이온 결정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요거는 원자 원자가 서로 전자쌍을 공유하고 있네요. 자, 근데 공유하고 있는데 요거 단독으로 떨어질 수, 있- 떨어질 수 있죠. 요렇게 분자를 형성할 수 있는 거 분자 결정. 요건 지금 다이아몬드를 나타낸 것 같은데 원자 원자가 계속 연결 공유 결합되고 있는 얘가 공유 결정. 사실은 요 밑에 답이 다 있습니다. 답이 다 있어요. 그러면 여기 이 중에서 고체 상태에서 전류가 흐르는 것 금속이죠. 그래서 여기에 금속 결정만 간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여기에 요거 유의점이 있습니다. 자, 아까 얘기했었던 부분인데 흑연. 흑연은 공유 결정이지만 예외적으로 고체 상태에서 전류가 흐른다. 여기다가 그래핀도 여러분들 알아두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흑연은 사실은 이제 이쪽에 와야 되지만 지금 어, 요 공유 결정이랑 그냥 전체적인 성질로 보, 보고 이쪽으로 빼낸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온 결정, 분자 결정, 공유 결정이 있는데 이 중에서 액체 상태에서 전류가 흐르는 것은 이온 결정이죠. 액체가 되면 여기에 다 떨어질 수 있댔죠. 그래서 얘네들이 이동해서 전류가 흐를 수 있다. 이온 결정. 그 다음에 이제 공유 결합하고 있는 분자 결정과 공유 결정 중에서 누가 녹는 점이 높나요? 전부 다 공유결합으로 연결된 공유결정이 녹는 점이 높고 분자결정은 녹는 점이 낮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단 이게 다이아몬드이기 때문에 여기 할 수 있고 흑연이라면 사실은 여기 이 부분에서 조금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유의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이아몬드이기